그 광저우 아시안 게임에서 금메달 딴 그 아주 뛰어난 선수였는데 갑자기 안 보이길래 <laughs> 아, 그 선수는 어디 갔지?
네, 맞아요.
뭐 이러는데.
이게 막 계획된 일은 아니었는데 제가 이제 골프가 너무 장기간 동안 너무 안 되다 보니까 또 재밌는 일이 있고 잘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내고 있다가 그래도 좀 레슨이라는 걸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렸을 때부터 좀 엘리트 교육도 받았고 정말 골프를 열심히 했는데 조금 저처럼 잘 안 되고 있거나 아니면 정말 잘하는 선수를 좀 더 이렇게 키워보는 직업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처음에는 찾아주는 사람도 많이 없고 뭔가 저도 뭔가 하기에도 되게 너무 어린 나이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게 진짜 힘들었는데 아카데미를 처음 한 명부터 시작을 해서 2명, 3명 이렇게 저도 이제 학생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장소를 계속 이렇게 조금씩 옮겨 다녔어요.
음,
<laughs> 그렇게 하다가 이제 한 4년 전부터 GLS 골프 아카데미라는 이름을 만들어서 정식으로 이제 딱 4년 전부터 한 게 어떻게 보면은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래도 제가 모범이 되려고 항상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사실 한국 레슨 문화가 이 1시간만 딱 레슨을 하고 딱 끝나고 또 1시간만 레슨하고 끝나는 문화가 아니다 보고 하루를 같이 지내고 아카데미를 하다 보면은 이게 전지훈련 하루를 계속 같이 지내잖아요.
음, 음,
모든 저의 생활에 애들이 다 묻어나다 보니까 저의 말 하나랑 제 행동 하나가 좀 중요해서 그런 걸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약속 시간도 저는 학생들이랑 1분도 늦으려고 안 하고, 그리고 항상 골프장 오면 골프 옷 항상 잘 입으려고 하고, 말도 부정적인 말을 최근 4년 동안 골프장에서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아, 그런가요?
네, 저희 애들이 진짜 알 정도로.
부정적인 말을 안 한다.
네, 제가 선수일 때 부정적인 말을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그냥 되게 단순하게 큰일 났다, 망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저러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이, 어허.
그런 말을 안 해요, 아예.
아니,
저는 제가 선수할 때 되게 잘했었던 적도 있고 잘하다가 진짜 한 4, 5년 동안은 정말 못했었던 적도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면서 제가 가진 노하우도 많이 생겼고요.
음,
그리고 사실 저도 좀 운이 좋게 어린 나이에 좀 좋은 선수들 레슨을 많이 하면서 경험이 되게 많이 쌓인 게 좀 큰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정환,
음. 여기 와서 본 프로도 이정환 프로, 그다음에 성영환 프로도 봤고요.
네, 그리고 송민혁 프로, 그 다음에 황중곤 프로, 문도혁 프로, 지금 여자는 김지희 프로, 권서연 프로, 지금 루키 정지우 프로도 많고, 그리고 아마추어 학생들도 구력은 얼마 안 됐지만 상비군 국가대표 친구들도 있어서 같이 소통하고 얘기하고 그 친구들의 생각도 들어보고 하면서 그런 능력들이 조금씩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데이터가 계속 쌓이고.
음, 선수 생활은 이제 뭐 지도를 받아가면서 자기가 이제 필드에서 플레이를 통해서 기량을 연마했다면, 이거는 이제 학생들에게도 배우지만은 이렇게 가야 된다든지 이런 그 이론적으로 대처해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은 어떻게 공부를 하셨나요?
사실 골프가 골프 스윙이 다가 아니잖아요. 특히 선수들 레슨하는 거는 저는 이제 골프 스윙이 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음.
선수랑 코치랑 그냥 어디 전쟁터에 나가는 그 작전을 짜는 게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항상.
아,
만약에 스윙이 만약에 모든 게 다 문제라고 치면은 뭐 트랙맨 수치나 뭐 어떤 공 궤적으로 봤을 때 좋은 선수들이 무조건 잘 칠 수밖에 없어야 되는데 또 그렇지 않거든요. 분명히 공이 많이 휘는 선수들도 그걸 계산해서 치서 일정하게 가면 그게 잘 치는 선수가 되는 것처럼 스윙은 다라고 생각하진 않고 선수가 어떤 구질을 치고 싶은지, 지금 현재까지 이 선수가 어떤 기량으로 어떻게까지 갈 수 있는지를 잘 소통해서 정해서 이런 방향으로 가보고 이런 구질을 쳤으면 좋겠다라는 방식으로 해서 그런 패턴으로 좀 스윙을 같이 잡아가는 것 같아요. 저만의 가진 이론을 무조건 강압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 선수가 이런 구질을 치고 싶고 이런 플레이를 하고 싶고 제 생각도 그런 구질과 그런 플레이를 좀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거기에 맞춰서 맞는 패턴들을 찾아주고 그러면서 호흡을 맞추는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유명한 교수가들이 한국에 와서 강의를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렇죠.
다행히도 시간이 되면은 레슨 처음 시작했을 때는 그런 강의도 많이 다니고 요즘도 한 1년에 한두 개씩은 그래도 가려고는 하고 있어요. 작년에는 전반기 끝나고 후반기부터 송민혁 프로랑 같이 호흡을 맞췄거든요.
아, 그렇죠.
네, 전반기에
아, 송민혁 프로는 저기 KPGA 신인상 받은 송민혁 프로만 이야기하는 거죠?
네네. 네, 전반기에는 뭐 신인왕 포인트도 되게 밑에 있었고 그렇다 할 기량이 없었는데 국가대표 때 엄청 잘했던 선수지만 후반기에 전반기 때 부족했던 부분을 후반기 시작하기 전에 2달 동안 준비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서 후반기 때는 진짜 우승을 계속 우승과 되게 가깝게 가는 막 플레이도 많이 하고 신인왕 포인트도 이렇게 뒤집으면서 신인왕도 하고 해서 되게 좋고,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정환 프로랑 호흡 마친 지 한 3년 정도 됐거든요.
맞아.
최근 2년 동안 그래도 제니스 포인트가 계속 3등 안에 있었어요.
그러네요.
우승은 없지만 네, 그런 것도 사실 되게 꾸준하게 하고 계속 기량이 계속 올라가는 걸 보면은 또 같이 하면서 이게 잘 맞아서 너무 좋죠. 사실 진짜 감사하고.